사이가 좋지 않은 이 년 정도 된 남자친구가 있는 친구 사이 존나 좋아. 그 둘이 지금 지금도 막 어?
승현님 오늘 처음 본 여자한테 다음에는 영화 보자 했는데 응 그래 다음에 시간 되면 히히라고 톡 왔는데 예의상 한 말이겠죠. 우.
다음에 시간 되면이라고 하는데 나였으면은 그럼 다음에 영화 보장 크크 그래 다음에 시간 되면 시간 되면 시간 아 이게 무슨 뭐 무슨 의미지? 이런 시간에 이제 나 같으면 이제 여기서 앗 많은 의미가 함축돼 있어. 앗 가로 열고 이것은 그냥 예의상 한 말인가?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이것은 까면 본인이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으니까 한 말인가? 뭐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은 거절인가? 뭐 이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 지금 너가 의미 부여했잖아. 다음에 시간 되면이라는 이 워딩에 본인이 의미 부여가 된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너가 앗! 하는 순간 여자는 이 생각 중에 하나가 머릿속에 떠오를 거란 말이야. 아니면은 이거 생각할 정도도 아니다. 그러면은 응? 뭐 물음표 이모티콘 뭐 이렇게 오거나 너는 이 물음표만 보고 대답을 하는 거야. 이 물음표가 나오기 위한 앗! 이거였던 거야. 물음표 언제 시간 되는데? 얘가 물어봤잖아 지금. 응? 이렇게 내가 앗! 이라고 했는데 못 알아듣고 물음표로 했지. 그럼 답을 해줘야지. 내가 언제 시간 되냐고 물어볼 수 있는 명분이 생겼잖아. 자, 이게 언어의 마법입니다 여러분. 어쨌건 텍스트 상에서 의미 부여를 싹 빼고 보면은 상대방이 물음표를 했잖아. 그럼 못 알아들은 거 아니야. 아, 못 알아들었으니까 다시 말해줄게. 언제 시간 되는데? 라고 내가 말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겼잖아. 그치? 이 명분은 스스로 만드는 거야. 체스 두는 것처럼 내가 얘를 이걸 먹으면 쟤는 이걸 먹을 거고 나는 그럼 뭘 움직이고 그 다음에 나는 뭘 움직이고 쟤는 뭘 움직이겠지? 생각을 하잖아. 그러니까 대화를 체스 두듯이 이렇게 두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시뮬레이션 하기가 되게 쉬워요. 여자가 밀당한 걸 수도 있지 않나? 저는 저럴 때는 확 치고 들어감. 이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만약에 확 치고 들어간다. 필요한 거 준비물, 용기. 어, 많이 많이 필요해요. 용기가. 확 치고 들어가야 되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확 치고 갈 수 있어. 근데 용기가 일단 필요해. 근데 확 치고 들어갔잖아. 급발진. 급발진은 뭐다? 사고다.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확률이 생긴다. 확 치고 들어가면 확 치고 까일 수 있다. 리스크가 생긴다. 굳이 리스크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내가 던지는 거야. 딱 한 글자. 아, 저게 확 치고 들어가야 될 때는 확 치고 들어가줘야 돼요. 그럴 때가 또 있어. 대화를 할 때나 뭐 카톡을 할 때나 리스크를 안 만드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또 리스크를 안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면은 리스크를 안 만드는 데만 혈안이 돼. 그러면 안 돼. 이런 말 있잖아. High risk high return, low risk low return. 근데 하이 리스크인데 로우 리턴이야. 이걸 하지 말라는 거야. Low risk high return. 가급적이면 이것만 고르자 이거지. 로우 리스크인데 더 로우 리턴. 그럼 안 해야지. 그럼 이거 더 로우 리턴이 아니고 하이 리스크에 로우 리턴이 되는 거란 말이야. 리스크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되돌아오는 게 뭐가 있냐, 수직 타산이 맞냐, 이걸 봐야 돼요. 아니 보면은 이 여자 카톡 답장이 일곱 시간에 하나 이거나 다음날 오는데 이따위로 보내니까 이제 어 뭐야 띄어쓰기 하나도 안 했어. 아 존나 짜증나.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근데 지연씨 지연씨 아빠 도둑놈 밤하늘의 펄 지연씨의 눈에 아 뭐래 병신. 띄어쓰기를 막 해서 읽어보는데 노잼이야. 싫어 싫어. 어, 답장하고 싶지 않아. 아 뭐래 미친놈 떨어져 나가라 그래. 아 자고 일어나가지고 어 또 와있어. 아 일단 누를까? 누르고 읽지도 않아. 아 제가 좀 바빴어요. 제발 오지 마라.
아, 오지마. 답장 오지. 응, 아, 왔어. 아, 띄어쓰기를 뭐하라고 한 거야. 이모티콘을 또 가려놨어. 아, 존나 극혐. 아, 씨발 꺼져 그냥. 답 나오지. 띄어쓰기도 띄어쓰기고 띄어쓰기 읽어도 노잼이고 미리 보기 방지하려고 이모티콘 막 이런 거 하나 보내, 뭐 이런 거 하나 보내놓고 막 어? 십극혐.
승현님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카톡이 왔는데 술 먹고 있다는 거를 오타와 함께 술 취한 티를 냈는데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거 너무 의미부여인가요? 공인인증서 발급인가요? 키키키으.
뭐, 뭐 웃겨?
승현님 안녕하세요. 스물다섯 살 매장 관리하고 있는 직장인인데 두 살 차이 나는 직원이랑 둘이 일하고 있어요. 퇴근하고 둘이 술 마시자고 하면 곧잘 나와서 재밌게 놀고 먼저 노래방 가자고 하기도 하는 예쁜 친구인데 사이가 좋지 않은 이 년 정도 된 남자친구가 있는 친구예요. 일하면서 자기가 언제 번호 따였다, 친구가 고백을 하더라 같은 자기 어필도 하는데 조금 들이대봐도 괜찮을까요?
그만해. 여기서 끝났어. 사이가 좋지 않은 이 년 정도 된 남자친구가 있는 친구 사이 존나 좋아. 그 둘이 지금 지금도 막 어? 하고 이제 그러고 있을 거야. 사이 존나 좋아. 너한테만 안 좋다고 하는 거야. 너한테만. 그 여자애는 지금 네가 걔 좋아하는지 벌써 알고 있어. 이 새끼를 어떻게 이용해 먹지? 편하게 날로 먹으려고. 그래야 자기가 유리하니까. 내가 이제 남자친구랑 별로 사이가 안 좋다고 하고 좀 있으면 어쩌면 잘하면 헤어질지도, 헤어지고 나서 너가 나한테 잘해주면은 그때 가서 내 생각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라고 이렇게 팍팍팍 해고 이제 해가지고 해놓으니까 이제 너는 그냥 오 그럴 수도 있겠다, 오 오 이래가지고 이제 아 그러면 내가 어, 고추 한번, 야 가관이다 가관이야. 사장님 입장에서 어 그래 역시 능력이 최고야. 걔 거의 그만두면 너 쌩이야. 넌 딱 그 정도야, 그 정도. 딱 토사구팽 각이 딱 보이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그래, 뭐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 활용을 못하잖아 지금. 권승현이 사장이었다 일하면서 자기가 언제 번호 따였다, 이거는 이제 사장님한테 보고를 한 거죠. 업무 보고. 친구가 고백을 하더라. 분대 결산 특이사항. 업무 보고에 분대 결산 한 거야. 근데 그거 보고 이거는 분명히 시그널이야. 얘는 이거를 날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지금 할 수 있는 말이야. 이거는 각이 나왔다. 뭔 각이 나와 병신. 정신 차려. 사장님이라며. 팬츠 씨이오 바지 사장이야? 그 네 매장 아니지 너. 내가 내 돈 주고 차린 매장이면은 저딴 직원 있으면은 아 나는 안 쓸 것 같은데. 뭐 얘기하려 했지? 아무튼 이거 하려고 했지. 어, 권승현이었다. 나한테 이제 와가지고 아 저 남자친구가 있는데 사이가 안 좋아요. 어쩌라고. 지금 집에 가야 돼? 집에 갈래? 그러면 이거 작성하고 가. 집에 갈 거면 퇴사. 어, 이거 해서 여기 사인하고 가. 여기다가. 지금 이 시간이 나랑 일하기로 약속이 돼 있는 시간인데, 아 점점이 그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래서 마음이 좀 아프다고요. 아 마음이 아프구나. 어, 잘 알았어. 뺀질뺀질 거리면서 일 안 하려 그러면은 더 굴려. 막 더 빡세게 굴려. 아주 그냥 이거는 몸이 지금 편해서 그래. 몸이 편하니까 자꾸 생각할 시간이 많아서 그러는 거니까 우리 이제 일을 열심히 해보자. 일을 빡세게 하면은 생각할 시간이 없어. 자, 일단 물건 정리부터 하고 뭐랑 뭐랑 백삼십이 박스 들어오고 재고 정리 다 했어? 안 했어? 재고 정리부터 빨리. 한 시 오십 분이니까 지금 박스가 삼십 개밖에 안 돼. 삼십 분이면 하잖아. 하나 보고 옮기고 하는 일 분씩 그거 하고 음료수 한번 먹고 백삼십이 개 들어온 거 두 시간 걸릴 거야. 도와줄게. 그거 하고 나서 점심 먹고 판매하고 판매하고 나서 뒷정리하고 청소하고 퇴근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시작하자. 끝나고 나서 어, 애가 막 지쳐있을 거 아니야. 힘들고. 자, 오늘 하루 어땠어? 남친 생각났어? 아, 맞다. 안 났지. 엄청 좋지. 굉장히 어, 물론 몸은 좀 힘들었지만 그만큼 정신이 편했잖아. 끝났으니까 너 마음이니까 요 기분 그대로 이제 너 할 거 하러 가도 되고, 아, 난 지금도 그래도 생각이 난다 하면 남친 만나러 가도 되고. 알겠지? 어, 조심히 가. 내일 늦지 말고. 음, 음. 아주 존내 놀러래. 그냥 존내 놀러라니까 그냥 몸이 편해가지고 아주 그냥 딴 생각할 시간이 있어. 지금 일하는 시간에 존내 개굴려.